반갑습니다. 이십일일 날 있었던 롯데 엔씨 연습 경기 다들 보셨나요? 기대도 안 한 경기였지만 롯데가 팔 대 영으로 개처발라버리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무의미한 시범 경기이지만 팬들 입장에서는 안 설렐 수가 없는 경기 결과였고, 특히 이번에 영입한 안치홍과 마차도의 활약으로 상당히 설레게 만들어줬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경기력으로 다가오는 시즌을 시작해서 결과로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롯데를 거쳐간 수많은 외국인 용병들 중 개인적으로 최고의 용병 top five를 선정해봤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이니 그냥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롯데의 일, 이 선발 역할을 해주며 활약해준 브룩스 레일리입니다. 팔십팔 년생 좌완 투수이며 롯데 용병 중 가장 오랫동안 롯데에서 뛴 선수입니다. 도미니카 윈터리그에서 뛰었던 레일리를 당시 롯데 감독이었던 이종운 감독이 데려와 계약을 하게 되었다는데요. 당시 한화의 한용덕 스카우트, 지금의 한화 감독이죠. 이분이 레일리를 데리고 오자고 강력 추천을 구단에 하였지만 구단에서 거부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롯데와 계약 이후 가족들에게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할 만큼 롯데에 뛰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첫 시즌이었던 이천십오 년도는 기대했던 만큼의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일 승 구 패에 삼 점 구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후 이닝수와 탈삼진도 꾸준히 올라갔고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십팔 시즌부터는 패전왕이라는 불명예를 얻게 되었는데, 특히 작년 시즌은 십사 패 하는 동안 오 승밖에 못했는데요. 진짜 보는 사람 눈물샘까지 자극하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아니 씨발, 퀄리티 스타트를 열아홉 번 했는데 오 승이 말이 다냐고 이 타자 개새끼들아. 아무튼 이런 이유 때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작년 시즌까지 열심히 뛰어준 레일리는 롯데와의 재계약을 포기하고 롯데를 떠나게 됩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롯데에서 활약해준 선수이며 천구백구십오 년 엘에이 국저스에 입단하게 되어 메이저리그 이 팀 저팀 옮겨다녔고 일본 오릭스까지 찍으며 롯데에 오게 된 야구 짬밥 오지게 먹은 선수였습니다. 타격 스타일 자체가 하나만 걸려라 풍기 스윙인지라 폭풍 삼진을 너무 많이 당했지만 그만큼 한방이 있는 선수였고, 특히 매 시즌 홈런왕 순위에 들고 통산 장타율이 오 할이 넘는 확실한 중심 타선 역할을 할 줄 아는 선수였습니다. 함정은 삼진은 갈수록 늘어났다는 거죠. 어찌됐든 롯데 팬들 입장에서는 사랑을 안 줄 수 없는 매력있는 거포 용병이었고, 그 덕에 외국인 역대 최초 올스타 팬투표 전체 일 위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즌부터 암흑기가 왔고 특히, 특히 초반에 일 할 후반대까지 타율이 떨어지며 바로 버림받을 위기에 처했지만 시즌 중반부터 페이스를 끌어올리며 첫 시즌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밥값해주는 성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계속 성적이 저하되고 이미 롯데 내에선 강타자들이 많았던 것에 비해 투수진들이 약했던 롯데는 결국 가르시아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멕시칸 리그에서 밥벌이를 하던 가르시아를 한화가 대체용병으로 데려와 다시 한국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예의를 중시하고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가르시아.
아, 물론 사진은 징계 먹기 전 심판한테 쇼 붙이는 사진이고, 화끈한 타격과 밥 먹고 이쑤시개 부시듯이 야구빠따 작살내는 괴력의 용병인 가르시아가 요즘 롯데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항상 볼 때마다 떠오르는 게 로보캅인 짐 아두치는 외야가 부실했던 롯데에 필요한 용병으로 판단하여 영입하게 되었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두 시즌 동안 활약해준 선수입니다. 첫 시즌 전 연습 경기에서부터 칠 할 오 푼이라는 타율과 함께 삼진도 하나도 없었던 아두치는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고 그 타격감으로 개막전에 케이티를 상대로 오 타수 삼 안타 삼 타점 삼 득점을 하며 도루도 두 개나 했을 만큼 빠른 발과 주루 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롯데 역대 용병 중 가장 좋은 주루 플레이와 도루 능력을 갖춘 선수라 생각하며 지금의 롯데와도 가장 팀의 조합이 잘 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홈런 치고 하는 저 와꾸 제스처가 아직 그립네요. 그리고 롯데에서 가장 대기록은 바로 롯데 구단 최초 이십 이십 클럽의 주인공이 아두치라는 겁니다. 사실 이전 용병들도 보통 장타, 홈런 위주의 고포 타자들이 많았지만 아두치 이후로 짜리몽땅하고 발빠른 용병들로 가는 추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두치는 첫 시즌에 너무나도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하여 다음 시즌에는 십오 시즌 대비 이십 퍼센트 인상된 연봉으로 재계약에 성공했을 만큼 팬들의 기대도 컸습니다. 하지만 시즌 시작 후 사 번 타자로 출전을 많이 하였으나 연이은 삽질과 잦은 부상으로 시즌 초반 오월에는 일 할 오 푼까지 떨어지고 말았고 타순도 일 번에서 사 번 왔다갔다 하며 유월 중순까지 페이스를 끌어올려 이 할 구 푼까지 타율을 올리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후 허리 통증으로 일 군에 말소가 되었고 유월 말 금지 약물 복용으로 걸리는 바람에 칠십삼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먹고 시즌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사실 허리 통증 때문에 사용했던 마약성 진통제이고 단순 치료 목적으로 사용했다곤 하지만 어찌됐든 불법은 불법인지라 결국 웨이버 공시되어 퇴출당하게 됩니다. 평소에 성실하고 팬들에게 이미지가 아주 좋았던 아두치여서인지 잘리고 난 후에도 고생 많았다, 몸 상태가 얼마나 안 좋았으면 하는 팬들의 아쉬움이 많은 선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야구를 한창 미친 듯 볼 시기였던 시즌이었고 아두치가 짧은 롯데 생활을 했지만 임팩트 하나만큼은 오졌던 선수이기에 탑쓰리에 이름을 올려봅니다. 이후 메이저리그에서도 가끔 얼굴을 보였는데 요즘은 뭐하는지 궁금하네요. 롯데 팬이라면 이 선수를 모를 수가 없죠. 저도 이때는 야구를 안 보고 관심도 없었지만 호세는 알고 있었는데 그만큼 임팩트가 강력했고 검은 갈매기라 불리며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선수입니다. 사건 사고가 엄청 많았지만 그만큼은 압도적인 캐릭터였고 역대 롯데 용병 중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통산 성적을 보더라도 앞으로 어떤 용병이 이런 성적을 낼 수 있을지도 의문일 정도로 상당히 좋은 성적인데요. 특히 첫 시즌은 삼 할 이 푼 칠 리 삼십육 개의 홈런 백이십이 타점으로 박정태, 마해영과 함께 롯데 플옵 진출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사실 이때 롯데가 코시 우승을 했으면 지금 롯데 팬들의 가을 야구와 우승 갈증이 심하진 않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다음 시즌인 구십구 년도에는 롯데에서의 대활약으로 메이저리그 재진입을 노리며 양키스에 가게 되었는데 역시 메이저의 벽은 높은지라 이천일 년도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천일 시즌이 바로 그 유명한 Hey 영수 Don't Do That 명대사와 함께 배영수를 갈겨버린 경기가 있었던 시즌이죠. 사실 이때 당시 저런 대사를 친 적은 없고 한 약앨러가 드립을 치며 생긴 명대사라고 합니다. 그렇게 한국에 복귀한 호세는 역대급 기록인 타율 삼 할 삼 푼 오 리에 홈런 서른여섯 개, 타점 백이 개, 볼넷 백이십칠 개, 장타율 육 할 칠 푼, 출루율 오 할 삼 리, 거의 사람 수준이 아닌 기록으로 마감했습니다. 이 기록들 중 역대 한국 야구 일 위, 장타율 역대 구 위라는 앞으로도 역사에 남을 기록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호세는 단연 롯데 레전드 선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사고를 치고 구단에서조차 컨트롤을 못하는 바람에 롯데에서 퇴출이 되고 다른 리그에 진출하게 됐는데, 여기서 또 약물 복용 사건이 터지며 지금까지의 명예에 먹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후 공육 시즌에 다시 호세가 돌아와서 초반 부진이 있었지만 시즌 중순부터 많은 활약을 하여 이대호와 홈런 부문 일 위 경쟁을 했고 시즌을 홈런 이 위, 타점 이 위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어찌어찌 재계약은 성공했지만 나이도 들 만큼 들었고 예전 포스가 전혀 없어진 호세는 결국 그 시즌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퇴출되게 됩니다. 이후 십삼 년도에 있었던 롯데 이벤트를 기념해 사직에 방문까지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역대급 퍼포먼스와 사고뭉치 용병은 리그 어디에도 없었을 만큼 강한 임팩트를 남겨준 선수이고 영원한 롯데 레전드로 남을 선수임은 틀림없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왜 번즈가 일 위로 뽑혔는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이해해 주시고요. 일 위는 번즈입니다. 구십 년생 미국 출신으로 칠 년 십팔 년 시즌 동안 롯데 내야 수비를 책임져준 선수입니다. 수비는 어느 역대급 외국인 선수와 비교를 해도 뒤처지지 않을 뿐더러 수비 시 공을 글러브에서 빼고 송구로 연결되는 동작이 빠르고 정확했고 빠른 발과 미쳐 날뛰는 승부욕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끔 목줄 풀린 미친 개마냥 단타치고 이 루까지 뛰는 약반 모습도 보여줬지만 그런 열정 하나만큼은 저에게 가장 인상적이었고 또한 홈런치고 던지는 저 빠던은 역대급 빠던 장인 최준석, 김상현, 황재균보다 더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통산 기록은 타율 이 할 구 푼 오 리, 삼십팔 홈런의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에러가 상당히 적었던 것인데요. 통산 번즈의 출전 경기 기준으로 이루수 출전 시 구백팔십칠 이닝 동안 실책이 단 세 개밖에 없었으며 수비율이 구 할 구 푼 오 리인데 다른 설명 없이 그냥 놀라울 따름입니다. 사실 기록적인 면이나 임팩트는 다른 선수에 비해 약한 건 사실입니다. 타격에서는 구라 좀 보태서 눈높이로 날아오는 공도 헛스윙하는 어이없는 행동도 간혹 보여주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번즈가 가장 그리운 이유는 응원가가 역대급으로 중독성이 있었으며 또한 지금 야구에서 보기 힘든 승부욕과 열정 그리고 저 간지나는 빠던인데요. 특히 번즈가 집에 간 이후에 롯데는 내야 수비 실책 일 위를 기록하였고 그 결과 밑바닥에서 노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그리운 번즈가 요즘 들어 생각이 많이 나네요. 이번에 온 마차도 선수가 그 역할을 해주기 바라봅니다.